아까 이쪽에 쭈니가 지나갔는데? 쭈니 어디 갔지? 쭈니 있었는데? 쭈니야. 쭈니야. 어디 갔니? 오늘 할 게임은 동물의 숲이고요. 이번에 할로윈 업데이트가 있다 그래가지고 접속을 해보려고 해요. 전원 버튼을 건드리라고요? 왜요? 왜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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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전원 버튼을 왜 눌러? 왜? 끄라고? 왜? 어째서? 근데 우리 애들 이사 안 갔겠지? 안녕. 안녕하세요. 할로윈 시즌이죠. 호박이 생각나요. 호박 모종을 판매하기 시작했다고 한대. 사탕도 판매한다고 하니 많이 모아두면 좋을 것 같아요. 옷 나왔나 보다. 어? <laughs> 방울 소리 봐. 귀여워. 귀여워. 나 꼬라지 왜 이래? 오랜만에 왔더니 왜 꼬라지가 이래? 내 옷 어디 갔냐, 근데? 아저씨. 나 옷은? 피부색이랑 눈색이 새로 나왔대. 봐야겠다. 펌킨. 초상화를 줄 거래. 근데 초상화는 필요가 없는데. 꽃가루 <laughs> 알레르기. 엄마 꽃가루 알레르기 있어요. 몽쉐르? 얜 또 누구지? 으악. 으악. 밟아. 어씨. 됐다. 다 잡았다. 아, 속 시원해. 타란. 아니, 여기서까지 저거 링피트 하라고 난리네. 어머, 어머나. 이거 뭐야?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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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헉! 안녕. 주디 안녕. 진짜 오랜만이네.
카피. 안녕. 이로. 호박모종. 좋아, 좋아. 진짜? 사러 왔어. 어마무시하게 살 거임. 잔뜩 심어야지. 100개? 100개는 너무 많은 것 같은데. 사다가 게임 끝나겠어. 아까 이쪽에 쭈니가 지나갔는데. 쭈니 어디 갔지? 쭈니 있었는데? 나 이거 살래. 테이블이야 이게? 살래. 또 뭐가 있냐? 사탕이다. 하루에 하나씩? 살래. 쭈니야. 쭈니야. 어디 갔니? 아, 섬 청소할게. 어디 갔니? 집에 있는 친구 누구 없나? 어! 애기 여기 있구나. 안녕. 너 왜 런닝 입고 있냐? 되게 귀여운 거. <laughs> 뜨근. 귀여워. 귀여워. 아, 쭈니 어디 갔냐고.
일단 내가 안 들어오는 동안 바뀐 건 없네요. 애들이 바뀌었다거나 그런 건 없네. 어머! 유행이야! 이야기하자. 아, 릴리안 귀여워. 안녕, 얘들아. 대화했으니까 갈게. 야, 오랜만에 오니까 애들이랑 대화하기 바빠. 쭈니네 집에 한번 가봐야겠다. 쭈니가 분명 밖에 있는 걸 봤는데 애가 안 보이거든요? 쭈니 집에 없는데? 누구네 집이었지? 아! 안녕! 뭐 만들어? 어! 말 그대로 호박 랜턴인가 봐. 저 불 들어오면 어떻게 나올지 궁금하네요. 호박 키우는데 얼마나 걸리려나? 며칠 걸릴까? 뭐지? 쭈니 어디지? 쭈니님 어디 계신가요? 아씨, 블루민이구나. 블루민 말고. 이놈 자식들은 잡초도 안 주워요, 하여간에. 잡초 없다. 아, 저 안에는 잡초 없는 게 제일 안심이야. 저기서 잡초 뽑다가 주크박스 자꾸 꺼낸단 말이야?